자, 이십오 년 유월 어, 확통 해설해 보겠습니다. 어, 공 열다섯 개, 그 다음에 상자 A, B, C가 있습니다. 주사위를 한 개 던질 때마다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A 상자에 한 개, B 상자에 두 개, C 상자에 안 넣고요. 그 다음에 삼의 배수의 눈이 안 나오면, 그죠? 어, A 상자에 한 개, B 상자에 한 개, C 상자에 한 개씩 다 집어넣는답니다. 다섯 번 시행했을 때 B 상자의 홀수, B 상자에 들어있는, 어, 공의 개수가 홀수일 때, 어, A 상자 더하기 C 상자의 공의 합, 개수의 합이 팔 이상일 확률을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전형적인 조건부 확률 얘기입니다. 그죠? 자, 먼저, 그죠? 어, 한 번 던질 때마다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얼마입니까? 예, 삼분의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의 배수가 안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이입니다. 그리고, 어, 다섯 번 시행했기 때문에 삼의 배수가 나오든 안 나오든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죠? 자, 얘를, 어, A번 나왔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B번 나왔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 다섯 번 시행했기 때문에 시행 횟수의 합은, 그죠? 얼마예요? 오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어, B상자에, 그러니까 다섯 번 시행 후에 B상자에 남아있는 공의 개수가 홀수라는 이러한 사건을 X라고 놓을게요. 자, X가 뭐야 돼? B상자의 공의 개수가 홀수일 사건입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어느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여기는. 자, 여기 한번 할 때마다 어떻게 돼요? 삼의 눈이 나오면 두 개씩 증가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삼의 눈이 안 나오면 한 개씩 증가해요. 그러니까 얘가 합친 게, 그냥 다섯 번 후에 합친 게 얼마가 돼야 돼요? 홀수가 되려면, 자, 이제 삼의 눈이 안 나오는 개수가 몇 개가 있어야 돼요? 홀수개가 있어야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는 B가, 그죠? B가 홀수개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B의 개수가, B의 개수가 홀수여야 되니까 얘는 얼마? 일이든지 아니면 삼이든지, 그죠? 오든지 이렇게 돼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여기 어떻게 돼요? 자, A, B가, 그죠? A, B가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되는 경우는 A, B가 되는 경우는 어떻게 돼? 어, 얘가 일이니까 여기가 사가 되면 되겠네요. 사, 일 또는 어떻게 돼요? 얘는, 어, 자, 이, 삼이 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어, 또 어떻게 돼요? 영과 오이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음, X가 되는 경우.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자, X가 나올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 얘는 자, 먼저 이제 네 번, 한 번 나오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다섯 번 중에 네 번, 삼의 눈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죠? 삼분의 일에 얼마? 사 승 곱하기 삼분의 이에 일 승이 되면 되고요. 그 다음, 네 번 중에 두 번이 삼의 눈이 나오면 돼요. 자, 다섯 번 중에, 그죠? 두 번이 삼의 눈이 나오면 돼요. 삼분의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삼분의 이의 세제곱입니다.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다섯 번 중에 한 번도 안 나오고 나머지 삼의 눈, 배수의 눈이 안 나오면, 네, 저, 다섯 번 나오면 된다 얘기예요. 그죠? 삼분의 일에 영 승, 삼분의 이에 얼마요? 오 승. 이렇게 되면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얘는 얼마 됩니까? 삼의 오 승이에요. 분모는. 그러니까 얼마? 이백사십삼 분의 그 어, 얼마 돼요? 얘는? 자, 얘는 오고 얘니까 얼마? 십이 됩니다. 그죠? 이렇게. 그 다음, 어, 얘는 한꺼번에 쓸게요. 한 번 했으면 일이 되고 여기는 얼마? 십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입니까? 얘가 십이고 여기는 얼마 돼? 일이고 여기는 팔이니까 팔십이 되겠네요. 그죠? 팔십 더하기. 그 다음 여기는 어, 얘는 일이고 그 다음 이의 오 승이니까 삼십이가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얼마입니까? 얘는 자, 이백사십삼 분의 여기가 구십이니까 얼마? 백이십이가 되겠네요. 그죠? 백이십이가 됩니다. 그렇게. 자, 이번에 이제 y라는 사건을 볼게요. y는 어떻게 돼요? y는 자, A 상자, C 상자의 합이 아, 여덟 개래요. 그죠? 그냥 A라고 쓸게요. A 더하기, 어? 그 다음에 C가 얼마? 자, 팔 이상일 확, 저, 저 사건을 y라고 놨어요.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 하면, 자, P 얼마가 돼요? P, 어, Y 바 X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 얼마 됩니까? 얘는 피엑스 분의 얼마? P 얼마? X 교집합 Y입니다. 그죠? 음. 자, 이제 얘만 알면 되겠네요. 그죠? P, X 교집합 Y를 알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이 세 가지 중에, 그죠? 이 세 가지 중에 뭐가 돼요? A 더하기 C가, 그죠? 팔 이상인 경우를 선택할 거예요. 그러면 교집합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하나씩 볼게요. 자, 만약에, 그죠? 만약에, 어, A, B가 사, 일일 때 얘기해요. 사, 일일 때. 그, 그럴 때 얼마? A 더하기 C가 얼마인지 보고요. 그 다음에 얼마가 돼요? 자, 이, 삼일 때도 보고, 자, A 더하기 C. 그 다음에 얼마예요? 영 콤마 오일 때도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 얘가 네 번, 한 번이에요. 그러면 얘가 여하튼 간에 어, 삼의 눈이 나오건 안 나오건 무조건 A는 어떻게 돼요? 한 개씩 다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냐면 오 더하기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얘가 네 번, 한 번 나오게 되면 얘는 안 집어넣지만 얘는 한 번 집어넣기 때문에 일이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얼마? 육이 됩니다. 그러니까 A 더하기 C가 팔 미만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얘기야. 그죠? 이쪽은 안 됩니다. 이쪽은 안 돼. 그 다음 이 두 번, 세 번일 때 여기에 두 번, 세 번 어쨌거나 A에서의 A 상자에는 무조건 하나를 집어넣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오가 되고요. 그죠? 그 다음, 그 다음에 얘가 세 번이면 C가 세 개니까 삼을 더해줍니다. 그래서 얘는 팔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 영, 오일 때는 마찬가지 A는 무조건 다섯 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C에는 얘가 영 개, 다섯 개니까 얘가 다섯 개가 들어가서 오가 됩니다. 그래서 얘도 얼마? 얘도 됩니다. 팔 이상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는 얼마가 돼요? 여기 있는 팔십하고 삼십이 가지가 된다. 이런 얘기하고 같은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긴 P 얼마? X 교집합 Y는 그죠? 얘는 얼마가 돼요? 자, 이백사십삼 분의 백십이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사삼 분의 백십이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얘분의 얘예요. 그러니까 얘분의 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이사삼이 약분돼서 얼마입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백이십이 분의 얼마예요? 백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이로 나누면 되겠네요. 얼마입니까? 얘는 자, 육십일 분의 얼마가 돼요? 오십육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구 번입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진답니다. 자, A, B, C래요. 나오는 숫자들이 눈이, 그 다음에 A 더하기 B가 여덟 개가 팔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아, B에 나오는 눈하고 C에 나오는 눈이 어떻게 돼요? B가 크거나 같을 얘 또는 얘가 될 확률이 P분의 Q일 때 P 더하기 Q가 얼마냐? 이런 얘기네요. 그죠? 음. 먼저 A 더하기 B가, 그죠? 어, 팔이 되는 경우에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A, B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어떻게 됩니까? B가 어, 제일 먼저 이제 육부터 되겠네요. 그죠? 여긴 큰 거부터 쓸게요. 육, 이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얼마 됩니까? 오, 팔이 될 수, 저, 저 삼이 될 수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얼마? 사, 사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음, 삼, 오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얘는 자, 이, 육이 될 수 있겠네요. 그죠? 음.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는 자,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오 곱하기, 그 다음에 또 뭐야? C는 결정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 육입니다. 얘는 뭐야? C의 개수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몇 가지예요? 삼십 가지가 있겠네요. 그죠? 음. 그 다음 이번에는 어떻게 돼요? B가, 그죠? B가 C일 확률을 구할, 구해볼게요. 그죠? 음. 자, 얘인 경우에요. 그죠? 음. 자, 그래서 일단 한번 볼게요. 얘가 어떻게 됩니까? 얘가 음, A라는 사건이라고 보고 여기를 B라는 사건이라고 볼게요. 음. 자, 이제 B의 눈이 나올 확률이니까 B가 B에 나오는 눈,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나오는 눈보다 클 확률이에요. 그러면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만약에 B가, 그죠? B가 어, 육이면, 그죠? 그 다음에 오면, 그 다음에 사면, 또 삼, 이, 일 이렇게 있겠네요. 그죠? 음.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B가 육, 오, 사, 삼, 이, 일이니까 어떻게 돼요? C도 여섯 가지, 그죠? 여섯 가지, 다섯 가지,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개수가, 그죠? 육 더하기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면 되겠어요. 얘가 얼마입니까? 얘가 그러면 자, 아, 여기가 이하고 일이 빠졌네요. 그죠? 음. 자, 이 더하기 일입니다. 그래서 얼마 돼요? 칠, 칠, 칠입니다. 그죠? 그래서 칠, 삼, 이십일이 되겠네요. 그죠? 이십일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어, 선택 안 한 거 있죠. A가 여섯 가지가 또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 육 곱하기 얼마 돼요? 이십일을 해주면 되겠네요. 얘는 육의, 자, 자, 아니, A의 개수입니다. 그죠? A의 개수. 그래서 얼마입니까? 백이십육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음. 자, 이번엔 어떻게 할 거냐면 A 교집합 B를 구해 볼게요. 그죠? A 교집합 B인 개수를 구해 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됐을 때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B가 여기서는 그냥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죠? A 또는 B, C가 다 결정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육 콤마 이일 때를 볼게요. 육 콤마 이면 어떻게 돼요? 자, B가 어떻게 돼요? B가 자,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육일 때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 의해서 A는 결정이 되는 거예요. 여기 이면 여기가 육이 돼요. A가. 그죠? 그래서 얘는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C의 개수를 볼게요. 여기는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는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그 다음에 다섯 개, 그 다음에 여섯 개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 개수는 몇 개가 돼요? 얘는 여덟 개, 여덟 개 하면 십육에다가 사 더했으니까 이십이 되겠네요. 그죠? 이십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자, 주사위를 세 번 던진다고 했으니까 육의 삼승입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얼마 돼? 자, 육의 세제곱에 어떻게 해주면 돼요? 얘하고 얘하고의 개수에서 교집합 부분의 개수를 빼면 돼요. 그죠? 자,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삼십 더하기 얼마요? 백이십육 빼기 얼마? 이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어떻게 할까요? 얘는 이의 삼 승, 삼의 삼 승으로 할게요. 이의 삼 승, 삼의 삼 승으로 할게요. 그럼 여기 얼마입니까? 여기 하면 여기는 십, 그래서 백삼십육이 돼요. 그죠? 백삼십육입니다. 자, 그러면 백삼십육은 그죠? 어, 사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딱 떨어져요. 그죠? 그 다음에 팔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팔로 나누면 얘가 아, 십칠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얼마 돼요? 이의 삼 승 곱하기 십칠이 돼요. 그러니까 이의 삼 승 곱하기 삼의 삼 승에서 얘가 캔슬돼서 얼마입니까? 얘가 이십칠분의 십칠이 됩니다. 근데 어떻게 된다고요? 이제 분모 분자에 서로 소인 분모 분자의 합을 구하니까 얘 두 개를 합치면 얼마입니까? 사십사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삼십 번 문항입니다. 자, x는요, 일에서 오까지의 자연수예요. 그래서 x에서 x로의 함수 f에 대해서 가조건, 나조건을 만족하는 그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이런 얘기네요. 그죠? 음. 자, 가조건은 일, 이, 삼, 사일 때 얘가 만족한대요. 그리고 에프투가 홀수예요. 그러니까 에프투가 홀수이기 때문에 아마도 에프투를 기준으로 해서 작은 거 큰 거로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다 대입합니다. 그래서 가번 조건이에요. 가번 조건하에서 일 대입하면 얼마 돼요? 에프 이 더하기 삼이 어떻게 된다고요? 에프 일 더하기 일입니다. 이렇게. 음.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를 이쪽으로 보낼까요? 음. 그래서 일단은 한번 볼게요. 자, 얘를 이쪽으로 한번, 어, 보낼게요. 그러면 얘를 일로 보내면 어떻게 돼요? 자, F. 자, 일은요. 그죠? 어떻게 돼요? 작거나 같기를 이쪽으로 보냈으니까 에프 투 더하기 얼마? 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음. 그런데 얘는 어떻게 돼요? 일보다 크거나 같겠네요. 그죠? 여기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여기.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떻게 돼요? 이를 대입하면 에프 삼 플러스 삼 크거나 같기를 얼마 돼요? 에프 이 얼마 돼요? 더하기 얼마? 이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얘를 이쪽으로 보내볼게요. 그러면 얼마 됩니까? 자, 에프 이 마이너스 일 크거나 같기를 에프 삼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에프 사 더하기 삼 크거나 같기를 에프 삼 더하기 삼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하고 얘가 캔슬 되겠네요. 그래서 F 얼마? 삼 크거나 같기를 에프 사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자, 사를 대입하면 에프 오 더하기 삼이고요. 크거나 같기를 얼마 됩니까? 에프 사 더하기 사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에프 사에서 이쪽으로 보내는 게 좋겠네요. 그죠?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에프 사 크거나 같기를 에프 오 얼마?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일. 근데 에프 오는 맥시멈 어디까지예요? 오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사보다 작거나 같겠네요. 자, 이제 여기서 어, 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에프 이는 홀수랍니다. 그죠? 어, 여기서 이제 나번 조건입니다. 그래서 에프 이는 홀수이기 때문에 얘가 일 또는 삼 또는 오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이제 공역에 있는 게 일에서 오까지니까 이렇게 홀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얘에 따라서 해줘야 되는데 조금 불편합니다. 그죠? 에프 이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나눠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하긴 한데 얘를 좀 간단하게 나타내 볼게요. 얘. 자, 얘를. 그러니까 이쪽은 그냥 둡니다. 왜냐하면 에프 투, 그러니까 에프 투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에프 원 따로, 에프 투, 쓰리, 포, 그러니까 이제 에프 삼, 사, 오는 따로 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얘를 정리를 하면 그런 얘기야. 얘를 정리를 하면 하나로 나타난다면 그런 얘기야. 그죠? 얘는 어떻게 할까요? F 얼마? 이 마이너스 일 크거나 같기를 에프 삼, 공교롭게도 에프 사는 연결돼 있어요. 요거하고 그 다음에 크거나 같기를 에프 오 마이너스 일 작거나 같기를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음. 그래서 이제 얘를 기역번 조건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니은번 조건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에프 이가 일, 삼, 오 일 때마다 기역, 니은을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에프 원의 개수하고 에프 삼, 사, 오의 개수를 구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경우입니다. 첫 번째 얼마냐면 어, 에프 투가, 그죠? 에프 투가 일일 때 이렇게 얘기입니다. 그러면 기역번은 그런 얘기예요. 기역번은 에프 투가 일이니까 여기선 일 이상 삼, 그죠? 이하입니다. 자, 일 이상 에프 원 삼 이하입니다. 여기는 세 가지가 있을 수 있네요. 그 다음에 니은번입니다. 니은번은 어떻게 될까요? 니은을 조금 앞에다 쓸게요. 자, 니은. 니은번은 어떻게 돼요? 일 대입하면 영입니다. 그죠? 영. 자, 얘는 일부터 써도 되겠네요. 얘가 일부터니까. 자, 에프 삼, 에프 사, 그 다음에 얼마 돼요? 에프 오 마이너스 일이 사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얘는 일부터 사까지, 그죠? 일부터 사까지 에프 삼, 에프 사, 에프 오 마이너스 일까지 하나로 봅니다. 그죠? 이렇게 세 개를 중복을 허락하여 어떻게? 세 개를 뽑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일에서 사까지 중복을 할까요? 세 개를 뽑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사 에이치 삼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얼마 돼요? 육 씨 삼이 되겠죠. 그럼 얼마? 삼, 이, 일분의 육, 오, 사니까 이십까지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일 번인 경우는 얼마? 어, 일 번인 경우는 삼 곱하기 이십 해서 얼마입니까? 육십까지가 나오겠네요. 그죠? 자, 이제 이 번입니다. 자, 이 번 에프투가 삼인 케이스예요. 자, 기역번. 자, 얘입니다. 얘. 어, 기역번 이거. 일 이상 에프 일 작거나 같기를, 여기가 삼인 케이스예요. 그럼 오가 되겠네요. 그죠? 오. 그러니까 에프 일이 될 수 있는 건 다섯 가지 경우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니은번입니다. 니은번은 에프투가 삼이니까 여기다 대입해요. 그러면 삼이니까 얼마 돼? 이부터네요. 그죠? 자, 이 크거나 같기를 에프 삼, 에프 사, 에프 오 마이너스 일 작거나 같기를 사가 되겠죠. 그러면 이, 삼, 사, 그러니까 이에서 사까지 중복을 허락하여 세 개를 뽑는 경우의 수예요. 그러니까 얘는 얼마? 삼 에이치 삼이 되겠죠. 얼마입니까? 얘는 오 씨 삼이 돼요. 그죠? 얼마입니까? 열 가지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오하고 십을 곱해주면 되겠죠. 오 곱하기 십 해서 얼마입니까? 오십 가지가 나옵니다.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자, 에프투가 오인 케이스예요. 자, 이제 첫 번째 얼마나 돼요? 얘는, 어, 기역번 일 이상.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오를 대입하면 칠이죠. 그러니까 칠이지만 얘는 어떻게 돼요? 오보다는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뭐야? 총 다섯 가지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니은번입니다. 자, 니은번은 어떻게 해요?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여기 오니까 여기는 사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에프 삼. 자, 에프 사. 그 다음에 에프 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전부 사, 사, 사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얘는 사, 얘는 사, 얘는 오가 되면 돼요. 그죠? 그래서 얘는 몇 가지예요? 한 가지밖에 없겠네요. 그죠? 여기는 한 가지. 그래서 얼마입니까? 얘는 오 곱하기 일 해서 다섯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긴 육십, 오십, 다섯 가지. 그러니까 얼마예요? 육십 더하기 오십은 백십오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총 백십오 가지의 함수의 개수가 존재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